네, 그래서 제가 이제 일 회에 한해서는 무상으로 이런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수능을 막 마친 상태에서 어, 본인이 영미권 교육으로 또는 미국 대학의 상위권 대학으로 진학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음. 안녕하세요. 이준용 원장입니다. 최근 이제 수능이 끝났는데요. 수능 끝난 이후에 한국에서 입시 준비하다가 대체 뭐 어떻게 미국으로 대학 준비를 해서 넘어갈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로 많이 하시는 질문들을 취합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으로 가져보면 어떨까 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볼 질문은 언어에 대한 부분이죠. 과연 어느 정도 언어 수준이 돼야 이가 미국 대학 준비를 하는데 필요한 정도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잖아요. 여기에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되게 명확한데요. 참 공교롭게도 우리나라 수능에서 외국어 영역이 절대평가라고 하죠. 그래서 여기서 일 등급을 달성한 학생들을 실제 테스트를 돌려보면 토플 점수로 환산했을 때 되게 천차만별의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수능 영어 일 등급을 받는데 토플로 봤을 때는 육십오 점, 칠십 점 나오는 학생도 있고요. 어떤 잘하는 학생은 또 백오 점, 백십 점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있는데, 통상적으로 팔 학군 이내 지역에서 영어를 오랫동안 공부했던 아이들은 보통 외국어 영역 일 등급을 맞으면서도 토플이 구십 점 이상은 나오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고, 또는 그 이외의 케이스에서 그냥 영어를 한국 입시에 맞게 공부를 했던 아이들은 토플이 거의 칠십, 팔십 점 정도에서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의 원인을 살펴보면 통상적으로 외국어 영역에서 사용되는 어휘와 우리가 미국의 대학 환경에서 사용되는 어휘의 호환이 절반 이상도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단어부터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었고요. 특히 이 내용 자체도 한국에서 우리가 들어왔던 스토리텔링과 미국인들이 계속 어릴 때부터 공부해왔던 스토리텔링이 서로가 좀 상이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문화적 또는 context적 이해의 차이에 따라서도 그런 어려움들이 실제 점수의 차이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어적 측면에서 우리가 미국 대학에서 진학 어, 영어를 할 정도는 최소한 토플을 기준으로 봤을 때 팔십 점 이상 정도는 돼야 일 학년 수업을 들을 때 전혀 못 알아듣는 게 없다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것들이 염두에 둘 사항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수능 영단어와 토플 영단어 풀이 다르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학생들이 불리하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어차피 단어의 풀 자체가 다른데 외우는 방식은 똑같잖아요. 지금 거의 스파르타식으로 계속 외웠던 굳은 살이 박혀있는 학생들이 단어풀만 이제 토플 형태로 바꿔서 외우는 거기 때문에 단어풀이 달라진 부분을 조금 더 다시 한번 정확하게 외우는 노력을 하면 충분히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로 들어온 질문 살펴보면요. 이제 전형 시기를 언제로 봐야 됩니까? 인데요. 통상적으로 지금 수능이 끝난 십일월 시점에서 봤을 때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총 두 가지가 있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하나는 아예 신입학을 준비를 해서 이듬해의 구월 달에 부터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시월부터 시작되는 Early Decision을 통해서 신입학 원서를 지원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. 또는 수능 점수를 가지고 본인이 진학할 수 있는 대학을 일단 진학을 해놓고 다양한 요건들을 맞춰서 편입학을 준비하는 게 옵션으로 고려가 될 수도 있겠죠. 또는 아예 미국 대학 중에 접근이 가능한 대학들, 수능 점수로 갈 수 있는 대학도 있으니까 그곳들을 일단은 내년 구월에 진학을 해서 편입학 원서를 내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신입학 원서를 지원할 때를 살펴보면 생각보다 많이 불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좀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영재고를 나왔거나 과학고를 나왔거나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요, 학교 안에서 대학과 연계해서 연구활동을 하거나 다양한 이씨에이들을 충분히 고등학생 때 했던 이력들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 플러스 에스에이티나 토플 같은 점수와 고등학교 때 내신 성적을 이듬해 구월 달에 원서를 지원할 때 제출을 하면 굉장히 일반적인 freshman admission을 도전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준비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요. 그와는 다르게 이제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아닌 일반 고등학교를 다닌 학생들의 경우 대부분 학교 학원을 계속 왔다 갔다 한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고등학생 때 대부분의 이씨에이들을 채우지 못해서 그런 요건들을 갖추는 게 내년 구월 달에 원서를 내더라도 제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특히 다면평가를 할 때 신입학 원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지피에이잖아요. 네, 고등학교의 내신 성적이 통상적인 이 등급 이내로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 최상위권 대학의 원서를 쓰는 자체가 물리적으로 제한이 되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 경우에는 신입학으로 원서를 준비하는 게 상당한 제약이 있었거든요. 따라서 만약에 특수목적 고등학교를 통해서 학생이 다양한 뭐 연구활동을 했다든지 다양한 이씨에이들이 있고 어느 정도 토플이나 에스에이티가 있다는 전제하에서는 이듬해 시월 달부터 시작하는 early decision의 원서를 준비할 수 있는 걸 지금부터 차분히 준비하는 게 타당할 수 있고요. 그 이외의 케이스 같은 경우는 편입학을 통해서 원서들을 준비하는 것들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편입학을 하는 시나리오는 두 가지 시나리오로 우리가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. 하나는 이 친구가 한국에 있는 당장 합격한 대학을 진학을 하는 걸 전제로 거기서의 대학들을 편입할 수 있는 요건들을 사전에 준비를 꼼꼼하게 해서 내후년 일월 달부터 미국의 대학들이 편입학 원서를 열 때 지원을 하는 준비를 고려해 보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고요. 또는 아예 수능 점수를 가지고 대학을 지원을 할 수도 있거든요. 다만 상위권 대학이 아니란 차이가 있다는 것 뿐인데 그런 식으로 지원을 해놓은 상태에서 합격한 대학들이 정해지면 그 대학에 진학하기 전부터 편입학 원서에 대해 필요한 다양한 요건들을 갖춰서 그 요건을 맞춘 다음에 내후년 일월 달에 편입학 원서를 지원할 준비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정리해보면요, 특목고를 통해서 충분히 씨에이나 다른 점수들이 준비가 된 학생들은 내년 시월부터 신입학 원서를 early decision부터 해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맞을 것 같고요. 그 케이스가 아닌 학생의 경우는 국내 대학을 진학하든 미국 대학을 진학하든 하나의 교두보를 확보한 다음에 그 이듬해 일월 달에 열리는 트랜스퍼 원서들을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질문 많이 하시는 게 요즘 에스에이티나 토플 없이 준비를 할 수 있는 전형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것들이 맞고 그러면 만약에 준비를 한다면 잘 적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질문을 하시는 편인데요. 이제 에스에이티나 토플이 없이 지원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. 수능 점수를 제출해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대학에 지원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. 특히 뭐 커뮤니티 칼리지를 통해서 편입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, 또는 저희가 제공하는 것처럼 씨씨이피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학교 일 학년 과정을 이수한 다음에 이 학년으로 편입을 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것들은요, 이런 과정에서 토플이나 에스에이티가 없이 지원을 하고 합격을 하는 것까지는 가능하겠지만 문제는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이 역량 같은 것들은 반드시 갖춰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를 하잖아요. 따라서 토플이나 sat 없이 다양한 전형을 통해서 진학을 하더라도 대학에 입학하는 시점 이전에는 적어도 토플 팔십에서 구십 점 이상의 영어 실력을 확보한 다음에 출국을 하는 것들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따라서 마지막으로 살펴볼 질문은요, 어느 수준의 대학까지를 갈 수 있냐라는 질문에 답을 해볼 수 있겠죠. 어, 일단은 수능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대학들은 최상위권 대학들은 대부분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국 입시를 계속 해왔는데 최상위권 대학을 진학을 하기 원한다면 지금부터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시간 낭비 없이 꼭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서 데드라인까지 준비를 마칠 수 있는 네, 이런 전략을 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부분들을 인터넷으로만 찾아보시는 것보다는요, 아, 저 같은 다양한 전문가에게 상담을 의뢰를 하시고 현재 있는 상황들을 다 데이터를 뽑아본 다음에 지금부터 약 일 년 반 정도 안에 계획들을 굉장히 촘촘하게 짜서 그에 알맞는 준비들이 선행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제 일 회에 한해서는 무상으로 이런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수능을 막 마친 상태에서 어, 본인이 영미권 교육으로 또는 미국 대학의 상위권 대학으로 진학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